누군가 해야 한다면 바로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이재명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당론으로서 탄핵을 찬성하자는 제안을 드립니다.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입니다.
가 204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사회 갈등을 조장하고 선동하여 나라를 전복시키려는 것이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권 행사는 사면권 행사, 외교권 행사와 같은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 통치행위입니다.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에 모두 하나가 되어 주시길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